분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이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늘 축복하며 살아갈 때 축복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시너지 효과 많이 들어보셨지요? 근데 시너지 효과라는 말을 찾아서 이렇게 사전적으로 풀어보면 이렇게 쓰여져 있더군요. 두 가지 이상의 수단을 결합시켜 각 수단이 가져올 효과의 산술적인 합계보다 더 큰 효과를 얻는 것을 일컫는 말. 이해가 되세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1 더하기 1은 단순히 2가 되는 게 아니고 1 더하기 1을 했더니 이게 5도 되고 10도 되는. 산술적으로 하나 더하기 하나 하면 2가 맞는 건데 시너지 효과는 이게 5도 되고 10도 되고 그런 엄청난 효과가 생기는 것을 일컬어 시너지 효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악기를 연주할 때도 그렇잖아요. 악기 하나 연주하는 것보다 오케스트라로 악기가 가득 해가지고 하면 얼마나 웅장한지요. 다르잖아요. 그냥 하나하나 더하기 하나가 아니고 그것들이 더해져서 엄청난 힘을 발산하는 거지요. 음악에는 삼중주가 있습니다. 삼중주가 뭐냐면 세 악기가 함께 어우러져서 음악을 연주하는 거지요. 피아노 삼중주 있습니다. 뭐가 피아노 삼중주인 줄 아세요? 피아노, 바이올린, 첼로. 이 세 가지가 함께 어우러져서 음악을 연주할 때 이것을 삼중주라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에도 삼중주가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그런데 삼중주는커녕 한 가지 잘하기도 참 어렵게 생각하는 게 감사지요. 지난 10월 24일 날 뭘 주보에 넣어드렸냐면 감사 제목 해가지고 주보에 한 장씩 넣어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광고한 게 뭐냐면 10월 31일 날 올 때에 섬김함에 넣어주세요. 저는 원래 어떤 기대를 하고 있었냐면 그 감사 제목을 헌금함에 같이 넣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너무 많아질까 봐, 너무 많아가지고 그 감사 헌금통에 가득하면 헌금하고 감사의 용지를 구분하기가 어려울까 봐, 그래서 어디다 넣으라고 그랬냐면 섬김함에 넣어달라고 그랬어요. 그것도 하나님이 받으실 것을 알기 때문에.
오후 찬양 예배가 끝났습니다. 10월 31일 날 제가 섬김함을 딱 열었어요. 거기에 감사 제목 4장이 있더라고요. 4장이 거기에 담겨 있는데 그나마 그 나머지 한 장은 중고등부 아이들이 돌아가면서 한 가지씩 감사 제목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몇 개가 있었냐면 우리 성도들이 적은 거는 몇 개요? 몇 개? 3개, 3개. 세상에. 제 기분이 어땠을까요? 막 날아갈 듯 기뻤을까요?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저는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에 대해서 어떤 말씀하고 계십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무슨 말이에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고 이건 명령이에요. 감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얼마나 감사하고 있을까요? 월드비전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감사 생활하고 있는지 조사를 해봤답니다. 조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가 이렇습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가르침을 그리스도인 10명 중 3명 정도만 명령으로 여기고 있다. 10명 중 3명만 이게 명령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은 몇 프로냐면 18%, 10명 중에 2명도 안 되는 사람이 그것을 실천하며 살고 있답니다. 평소에 감사를 느끼고 있다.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10명 중에 한 사람도 안 돼요. 7.3%, 100명 중에 7명만 평소에도 감사를 느끼고 살아가고 있답니다. 저는 이 통계를 보고 고개를 끄덕거렸습니다. 그렇지. 우리 교회도 그래서 안 넣었구나. 위로가 됐습니다. 근데 세 장은 너무하잖아요. 여기는 그래도요, 10명 중에 2명은 했대는데 우리 교회는 우리 교인 중에 3명이에요.
감사의 메마름은 오늘날 우리의 문제만도 아니고 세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감사 찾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갈릴리 남부 쪽하고 사마리아 북쪽으로 그렇게 사이를 지나가시고 계셨습니다. 왜 가셨냐면 이제 예수님이 그곳을 지나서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에 죽으시려고 그 길을 가고 있었던 거예요. 한 마을을 지나가는데 문둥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께 부르짖습니다. 크게 외칩니다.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어 주십시오. 멀리서 소리쳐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가까이 올 수 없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나병은 전염병이기 때문에 가까이 오면 돌에 맞기도 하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멀리 서서 외쳐야 되는 거예요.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렇게 소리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나병 환자들은 지금 입이 이상하게 변형이 오고요, 코도 다 뭉그러지고요, 이 발성기관이 제 역할을 못해서 소리 지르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소리를 힘껏 질러요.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는데 그분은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린다더라. 그분에게 우리가 외치면 살 것 같아요. 왠지 고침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외쳤다고요? 한번 외쳐볼래요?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세요. 무슨 말입니까? 이 비참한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은혜로 이 비참한 환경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이 말이거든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고쳐주셔서 이 헤어나올 수 없는 구렁텅이에서 우리를 좀 건져주세요. 그렇게 외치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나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요. 그렇게 시원하게 하셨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듣는 우리도 좋고 뭐 효과가 금방 나타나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발인과는 전혀 다르게 뭐라고 말하냐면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를 보이라는 겁니다. 지금 고쳐지지도 않았는데 제사장에 가서 보이라는 거예요. 나병이 든 사람은 나병에서 나으면 누구에게 가야 되냐면 제사장에게 가야 돼요. 제사장이 그것을 보고 이제 다 나았다라고 판정해주면 하나님이 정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 낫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못 가죠. 그런데 믿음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를 고쳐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그 말에 순종해서 10사람이 가고 있습니다. 10사람이 가고 있는데 가는 중에 낫게 되었어요. 몇 명이 낫게 되었을까요? 몇 명이 나았을까요? 10명이었어요. 10명 중에 몇 명이 나았을까요? 우리 같으면 8명, 목사님 80% 타작만 해도 잘하는 거죠. 여러분 80%만 해도 잘하는 겁니다. 80%는 고사하고 그 낫기 어려운 병 10명에서 5명만 해도 야, 이건 놀라운 은혜잖아요. 아니에요? 이분들이 아침에 왜 이러신디야? 10명 중에 5명만 해도 이건 엄청난 일입니다. 아니 10명 중에 2명만 나와도 이건 기적 같은 일입니다. 근데 10명 중에 몇 명이 나았는 줄 아세요? 10명 중에 10사람이 다 나음을 받았다. 자격이 없는 자에게도 우리 주님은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다 낫게 하십니다. 10명 다 낫게 하십니다. 근데요, 10명 다 고침을 받았는데 한 사람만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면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사마리아 사람이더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누구냐면 유대인들이 상종도 않는 사람이에요. 혼혈인들이에요. 유대인들과 아수르 사람들이 혼혈로 태어난 사람들이 사마리아인인데 이 유대인들은 그 사람들과 함께 같이 말도 안 해요. 그 사람들이 사는 지역을 지나가면 부정하다고 그 지역도 안 지나갑니다. 그만큼 사마리아 사람들은 멸시와 천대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 하나 와서 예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17절 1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10명 다에게 은혜 베푸셨답니다. 모두가 다 감사할 조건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근데 몇 명만 왔어요? 한 사람만 왔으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아홉은? 아홉은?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홉은 어디 갔는데? 왜 예수님께서 그 9명에 대해서 여러분 느끼는 느낌은 뭐예요? 아이 참 속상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막 화가 나셨을까요? 괘씸하셨을까요? 그들이 한 명만 감사했기 때문에, 9명은 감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속상하고 서운하고 괘씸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랬을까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고 또 주고 다 주어도 그걸 아까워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 아니에요. 은혜 베풀고 또 베풀고 또 베풀어도 그걸 가지고 우리 예수님이 서운하시 해야 하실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정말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유를 19절에 말씀해 주십니다. 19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일어나. 뭐라고 말해요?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은 그냥 육신의 고침만 받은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구원 받았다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받을 수 없는 영적인 구원, 하나님의 자녀되는 복을 이 일을 통해서 경험하게 됐다. 이거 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 사람들에게, 이 10명 모두에게 이 은혜 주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17장 20절부터는 보면 종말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예수님이 그 길 지나서 이제 가면 끝이에요. 다시는 그들에게 돌아오지 않으세요. 십자가에 죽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마음이 얼마나 아프냐면 이 사람들도 돌아와서 육신의 병만 고쳐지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도 돌아와서 영혼의 구원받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면 좋겠는데, 그 마음이 있어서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고 안타까웠던 거지. 그들 때문에 서운해서 속상해서 괘씸해서가 아니고요. 더 주고 싶은데, 더 귀한 은혜 주고 싶은데 그들이 오지 않아서 예수님의 마음이 아프셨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감사하는 일이 왜 중요할까요? 왜 감사하는 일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감사하는 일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뭐라고 말해요? 그 감사하는 일로 누구에게 영광을 돌렸다는 겁니까? 하나님께. 내가 나음받고 고침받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절대로 헤어나올 수 없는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큰 소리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이 터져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돌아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돌보셨다는 그 감격과 감사를 어떻게 표현할 수 길이 없어요. 큰 소리 질러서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100편 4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어디에 들어온다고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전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들어오실 때 어떤 마음으로 들어오셨어요? 어떤 마음으로 들어오셨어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 감사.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감사할 것들이 참 넘치더군요. 여러분, 어떤 감사들이 있어요? 숨 잘 쉬어지세요? 숨 잘 쉬어주세요? 어떤 사람은 이 한 호흡을 정말 어렵지 않게 호흡하기 위해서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라도 이 호흡을 잘 할 수 있었으면 고맙겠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음식 한 입 입에 넣고 그렇게 맛나게 한번 먹어보는 게 소원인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하룻밤 그렇게 푹 자보는 게 인생에 더도 없는 소원인 사람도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요, 눈 한번 깜빡거려 보는 게 소원인 사람도 있습니다. 손발 한번 움직여 보는 게 일평생 소원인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어제의 일이 다시 되풀인다면 오늘 어제 못 본, 보지 못하는 그 아들, 딸의 얼굴을 오늘 저녁에 한번 보고 싶은 그런 가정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매일매일 가족들의 얼굴을 보고 살잖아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것만 해도 감사 조건이 몇 개예요? 근데 정말 감사한 건 뭔지 아세요? 죄와 사망 권세 아래에 있는 우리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거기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풍성과 부요를 다 누리게 하셨다. 천지를 지으신 그분이 내 아버지가 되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 감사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징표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 뭐라고요? 징표. 그래서 그 놀라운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일이 뭘까요? 여러분, 세례 받을 때 이거 얘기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세례 받을 때 여러분 문답했어요? 한번 대답해 봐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뭡니까?
다시 세례 받으셔야 되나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고, 그를 인해서 즐거워하는 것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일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기 때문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명령하고 있다는 거예요. 감사하는 일은 감사로 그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일이에요. 감사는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일이에요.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사람은 어떤 경험을 하게 되냐면요, 그런 사람은 어려움과 고난 중에도 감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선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기 때문이죠. 그 사람들은 이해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도 감사해요. 어떤 일이 이해가 안 되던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데 내게 고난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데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안 들어줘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천지를 주관하고 계신다는데 나에게 좌절이 오고 실패가 와요. 여러분, 그런 일이 올 때 감사할 수 있나요? 그런 일이 올 때 세상 사람들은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고난 중에도 감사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감사를 만드는 재료가 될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려움 중에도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거지요. 요셉이 17살 때에 자기 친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쉬운 말로 하면 인신매매를 당했다는 거예요. 인신매매라는 게 여러분 그냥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그 얘기를 그렇게 받아들이지만 형들에게 인신매매를 당했다고요. 얼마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묻고 싶지 않겠어요? 낯설고 물서러운 곳에 팔려갔습니다. 언어도 안 통하죠. 그곳에서 가장 말단의 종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귀족 같은 삶을 살다가 그런 곳에 처했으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를 가정의 총무로 삼아 주셨습니다. 잘 나갔어요. 감사하잖아요. 근데 또다시 구렁텅이에 떨어집니다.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 감옥에서 애굽의 그 신하들의 꿈을 해석해주고, 결국은 그 일이 계기가 되어서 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애굽에서 총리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의 삶에 누가 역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죠. 그의 삶에 일어나는 이해 불가한 그런 일들이 있을지라도 감사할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도 일하시고 우리의 고난도 감사로 바꾸시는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하나님을 믿기에 어려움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감사하는 일은 어른들만 하는 걸까요? 믿음이 성숙한 사람들만 하는 걸까요? 지금 다니엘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두 번째 날에 필리핀에 선교하시는 김성재 선교사님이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근데 그 선교사님이 한국에서 목회할 때 IMF 시절에 교회를 개척했답니다. 너무너무 어려워서, 교회가 너무너무 어려워서 가족들이 운영하는 어린이집에서 그 단칸방에서 잠을 자는데 전기료를 못 내서 전기가 그냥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 추운 겨울에 가족들이 이불을 덮고 오돌오돌 떨면서 그렇게 있습니다. 근데 초등학교 그 아이가, 아빠, 나는 참 감사해요. 아니, 추위에 오돌오돌 떨고 있는데 뭐가 감사해요? 그 아이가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아빠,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있을 때 전기가 안 나가고 그 아이들이 다 집에 갔을 때 전기가 나가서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해요. 초등학생이. 뿐만 아니라 그 아이가 뭐라고 말하냐면요, 아빠, 이 추위에 내가 이렇게 오돌오돌 떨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노숙자들의 어려움을 내가 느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누가요? 초등학생. 뭘 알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기 때문에 그 어려움 중에도 감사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 중에도 감사할 이유는 우리의 내일의 놀라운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기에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내일을 복되게 하십니다. 오늘 나병에서 고침받은 이 사람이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이런 일이 또 나에게 일어나면 어쩔까? 이런 일이 우리 가족에게 일어나면 어쩔까? 내일은 어떻게 살아갈까? 얼마나 많은 염려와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믿는 건 뭐예요?
나에게 나의 이런 병을 고쳐주신 그 하나님이 내 내일의 삶에도 역사하실 것을 믿는 거예요. 지난 날들 동안 나에게 감사할 일을 만드신 하나님은 내일은 나에게 더 놀라운 좋은 감사로 채워주실 것을 믿는 거지요. 우리 하나님은 과거에 나에게 이런 은혜 베푸셨다면 장래에 더 놀라운 일을 베풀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43장 19절에서 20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다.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남유다 백성들에게 말한 건데요, 그들이 죄를 지었어요. 우상 섬기고 폭력을 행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행했는데, 여러분 그 정도 했으면 버려버리고 그냥 없애버려야 되잖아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해줄 이유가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은혜를 은혜로 모르는 자들에게, 감사를 감사로 모르는 자들에게 당연히 징벌해야 맞지만 하나님은 다른 말씀을 하고 계세요. 얘들아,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을 애굽에서 건져낸 거 너희들 알잖아. 애굽에 헤어나올 수 있는 그 노예살이에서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내셨답니다. 그 사실 너희들 알고 있지? 너희들 날마다 그것 때문에 그거 날마다 얘기하고 살았잖아. 근데 아니야. 과거에 내가 그렇게 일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 이제 내가 새 일을 행할 거야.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이 범죄했을지라도 바벨론에 끌려갈지라도 내가 너희를 다시 돌아오게 할 거야. 옛날에 이루으셨던 그 하나님의 일을 다시 역사 가운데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그들을 돌아오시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과거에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은 내일도 더 큰 은혜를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다시 제2의 출애굽 사건이 바벨론에서 일어나게 된 거죠. 하나님이 바벨론을 무너뜨려 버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 사건은 또 오늘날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결박된 우리를 풀어주시는 역사가 오늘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에 잡힌 우리들을 푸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내일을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게 아니라 내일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지요. 여러분, 감사에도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삼중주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 삼중주는 뭐예요? 현재 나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격하는 거예요. 내게 고난이 와도 하나님을 믿기에 감사하는 겁니다. 내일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될 것을 믿기 때문에 내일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감사해야 될 감사의 삼중주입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감사의 삼중주로 우리의 삶을 채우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연연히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 베푸신 그 은혜에 감격하시고 고난 중에도 감사하시고 내일을 바라보면서 감사하시고 여러분의 감사가 더 풍성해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얼마나 풍성한 감사를 주시는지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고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감사의 일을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감사가 날로 날로 더 풍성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